아, 좋다.
어? 안주 없어?
정연이.
정연 씨 집이었구나.
정연이 깨끗하게 사네.
일도 같이 하는데 사적으로도 제일 많이 보는 친구고 사실 친구라기보다는 좀 가족 같아가지고.
바로 넣는구나.
아, 진짜 바지런해. 누울 법도 한데 한 번을 안 눕고.
눕는 거는커녕 앉지도 않아.
아니 근데 점점 뒤로 와서 속도 붙는 것 같지 않아?
속도가 좀 붙은 것 같아.
더 붙는 거 아니야, 사실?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씻어야겠다, 일단.
잠깐만. 샤워를 기안보다 빨리 했어.
어, 그래?
뭐야? 아니, 벌써 했어요?
끝났어.
물세 3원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에이, 설마.
나 샤워 제가 이빨 닦고 머리 감는 거에서 한 3분?
아, 저거보다 전 노래 한 두 곡 정도?
나도 한 5, 6분.
진짜? 아유, 너무 좋네요, 이런 거.
아, 그래요?
네.
아휴, 씻었는데 덥냐.
아, 팩.
머리 안 말리는 거 신기하다.
붙이고 말리겠지. 이 시간 절약하려고.
그렇지.
그지. 나 이렇게 하고.
그렇지, 그렇지.
저거는 어떻게 빠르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어, 아니지.
안 되지. 머리도 다 안 마른 것 같은데.
<laughs> 대충 두피만 마르면 다 마른 거죠.
이게 달라고 이거?
아, 저 달아야 돼서?
아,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머슴 같은.
되게 일 잘하는 모습일세, 이 친구.
자기 이름 까먹고.
그러니까 묵묵히 아무 말도. 오빠, 이게 내가 원하는 돌세상이에요.
저러면 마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하지.
아이, 그럼. 나 그러면 고기 반찬 해줘, 진짜. 어.
이거 혼자 하기 쉽지 않은데.
설명서 안 보고 하는 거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저걸 누가 설명서를 봐.
설명서 보고 하지 않아?
오케이.
아, 씨, 커튼 달아야 되는데 2년째 안 달고 있네.
그 정도면 안 달아야 돼요.
어.
2년이요?
아, 진짜 이번에 커튼 달아야겠다.
좋았어. 드디어.
아우, 잘했다, 잘했다. 덜 말랐던 거야, 커튼이?
아, 덜 말랐는데. 보통 이게 널고 말리니까 아닌가요?
아.
어쩐지 커튼이 좀 꾸깃꾸깃해.
자기 머리도 안 말랐어, 지금.
분명 바짝 말리지 않았을 거야.
두피만 말렸어.
아, 그럼.
그럼.
이런 거 있으면 편하지, 꺼낼 때.
맞아요. 영양제를 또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오, 그냥 딱 들어가네.
그죠? 너무 기분 좋지 않아요?
아, 그럼 먹어야지. 나머지는 먹어야지. 안 들어가는 건.
조금만 느리게 살면 영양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것도 좀 있습니다, 예. 근데 봐봐, 이렇게 깔끔하잖아.
그죠? 너무 좋잖아요.
해가 왜 안 지냐?
이 집만 시간이 좀 느리게 가나? 또 뭐 하려고 하셨어?
뭐야 이거? 아, 전등이다, 전등. 어.
잘하셔야 되는데.
이거 무섭더라, 야.
조심해야 돼.
그렇지. 절연 테이프.
잘한다기보단 제 손이 닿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뭘 해도 뭔가 제가 하면 더 애착이 가고 더 뿌듯하고 만족감도 크고 더라고요. 뭔가 빈틈이 보여도 그것마저도 내가 했잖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요즘 친구들 모르는 음악이 나오네요.
완전 훌륭해. 완전 잘했어. 오.
그건 없구나. 아, 전동 드릴.
아, 있는데 귀찮아가지고 빨리 하려고.
전동드릴이 훨씬 빨라.
아니, 그거 설치하는 게 좀 더 걸리긴 해요.
아니,
그거까지 계산한 거야.
맞아요.
돌아가는 속도보다 이게 빠를 수도 있어.
잘했다.
오!
아, 색깔 예쁘고. 예뻐, 예뻐, 예뻐. 분위기 바뀌어졌다.
하루에 이렇게 기냐.
이렇게 빨리 쓰는
지금 이틀 산 거야.
코크레온으로 치면 3일 정도는 산
아, 그럼.
아직 해도 안 졌어.
뭐야 이거?
아니,
진짜 청소 업체 1등 직원.
아니 청소할 게 없잖아요.
아, 방금 맨발로 올라가가지고.
와, 미친 생활력이다 진짜로.
거의 뭐 신데렐라 그거 같다.
오늘 하루 너무 뿌듯한데? 너무 좋아.
이거 자기 집 아닌 것 같아, 되게 약간.
세상에.
집주인이 언제 오는 거야, 집주인이. 주인님 언제 와?
저게 행복해요, 되게. 빠르게 빠르게 하는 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어색하지 않아. 그만 열어 좀.
닫지 마, 열어놔. 좀 이따 또 열 거.
어휴, 바로 바로.
부피 줄이려고.
이제 좀 어둑어둑한 거지?
좀 어두워졌어.
아니, 안 오셨네.
아니네. <laughs> 아니네.
좋아서.
아우, 시네. 아우.
야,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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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대박.
고생했다.
아, 어색해.
아, 내가 편하다. 아.
어색해.
지금 처음 누운 거 아니야? 이게 몇 시쯤이에요?
저 때 한 몇 시쯤이었죠? 제 생각에 한 5시?
그럼 눈 떠서 5시까지 안 누운 거예요?
그러네요.
아이고, 바로 일어났다.
와.
예. 또 하시게?
그냥 이게 집이니까 형식만 갖춘 거죠, 뭐. <laughs> 낮잠도 안 자요. 낮잠 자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오.
<laughs> 오히려 저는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거나 소파에 가만히 누워서 TV를 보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헐.
뭔가 내가 하루를 버리는 것 같고 어떤 거에도 재미가 안 생겨요. 그래서 뭔가를 자꾸 몸을 움직여야지 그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뭐야? 아, 이쪽에도 냉장고가 있구나. 뭐야? 어잉?
술? 술 먹자, 술 먹자. 나이스.
아, 이게 김치 냉장고에 넣어야지 냉장고에 넣은 것보다 더 시원하고 살얼음이 이렇게 섞여요.
맞습니다. 아이고.
대충 봐도 꽤 많이 들어있네.
그 첫 잔에 꼴꼴꼴꼴꼴 그 잔을 딱 먹었을 때 기분이
그렇지.
너무 좋죠.
너무 좋다.
이야.
아, 좋다.
어? 안주 없어?
진짜 안주 없이?
이게 안주가 있으면 다른 맛이 섞이니까 별로인 것 같고 깔끔하게 딱 그렇게 먹으면 더
진정한 애주가다.
매력을 알았네, 소주의 매력을.
빨리 취하는 느낌도 들어요.
아, 그렇죠.
사실 취하려고 먹는 것도
아, 그건 맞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좋아요.
이 테이블을 이번에 장만했는데 이사하면서 저도 원래 항상 바닥에 누워가지고 그래서 약간 공감이 많이 됐어요.
와, 똑같네, 진짜.
아, 진짜 이게 통하는 게 있었네.
볼 빨개졌네.
이때 딱 노곤노곤 해제 이 시간에.
졸린 거보다.
그래, 이제 졸리지 않을까?
뭐야?
뭐야?
누구야?
집주인 왔다, 집주인.
집주인 빨리 나가! 나가! 나가라고!
맞자?
정연이.
정연 씨 집이었구나.
정연이 깨끗하게 사네.
일도 같이 하는데 사적으로도 제일 많이 보는 친구고 사실 친구라기보다는 좀 가족 같아가지고 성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정연이도 진짜 털털한 친구여가지고 거의 누워있으면 정연이한테 <laughs> 전화해요.
아.
여보세요?
나 한 잔 했어.
저 때가 제일 기분 좋지.
너 한 잔 했어?
한 잔 해버렸어.
낮술 했어?
아. 자기야.
왜?
나랑 놀러 가자.
알았어, 일단 너희 집으로 가면 돼.
어, 빨리 와.
알았어.
진짜 찐친이네.
금방 왔네.
야, 이거 갖고 왔어.
뭔데? 복숭아? Oh, yes. 정연이네 아버지가 밭 하셔가 농사 지으시고.
아, 정말.
싸.
아, 근데 집이 왜 이렇게 어두워?
천아, 감성 몰라?
조명 새로 했으니까.
아니야, 너무 어두워.
아, 성격은 잘 맞는데 취향은 좀 반대구나.
이제 갈 준비할까?
어, 갈 준비해.
가보자.
어디 갈까?
너한테 아까 줄라 했는데 깜빡했어.
아, 구충제. 정연이가 매년 멤버들한테 챙겨줘요. 구충제.
어머,
약간 엄마 같은 친구예요.
아, 진짜?
다 컸다 해. 이제 30살인가 진짜. 그치? 너는 돌아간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어?
난 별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
진짜? 응. 그러면 30대 되는 그때도 괜찮아?
괜찮진 않겠지? <laughs> 나는 그 나이에 내가 뭐 하고 있을지가 너무 궁금해. 솔직히 막 아직까지도 내가 뭐 좋아하는지도 진짜 모르겠고 알 것 같다가도 모르겠고 막 그러니까 뭔가 그때쯤 되면은 진짜 막 내가 이런 거 할 때 너무 재밌어하고 취미도 많이 생길 것 같고
분명 있는 것 같아.
그럼.
그런 삶이 좀 궁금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 삶이.
너가 하고 싶은 게 뭔데?
모르겠어.
몰라도 돼.
옛날에는 그거를 모르겠어서 되게 막 왜 나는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뭔가 그걸 모르니까 이 나이인 것 같아. 그냥 모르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나이에는.
지금 우리가 어쨌든 어린 나이잖아. 그러니까 무서운 게 많아지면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생각이 들 것 같아.
어, 맞아.
아, 무서워. 아니, 이거랑은 좀 의미가 다른, 이거는 진짜 무서워하는 거고.
아니,
진짜 무서웠어요.
비 오나?
야, 비 온다. 어떡하냐?
정연아, 맞아보자.
어?
원래 그런 게 청춘이야.
너만 맞아. 나 여기 우산 있거든.
<laughs> 너무 치사네. 진짜 좋아해요, 여기는.
아, 정혁이 형.
비 오니까 시원하네.
이런 데가 있어.
좋다 여기.
비 오는 날 산책하는 거 좋지.
여기는 고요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엄청 고요해요. 힐링이 돼 뭔가.
그 생각이 많아지는 날에 이렇게.
그치? 왜 그렇게 말하는지 알겠지?
왜 그런지 알겠어.
위로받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저는 거길 가면. 너무 바쁜 삶과 바쁜 곳에만 있다가 거기서 그냥 되게 자연이니까 치유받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진짜 여기야말로 쉼의 장소네요.
그렇네.
제가 멍을 진짜 못 때리거든요. 그 유일하게 멍 때릴 때가 약간 그런 데서 일단 그 강을 보면서 약간 멍 때리는 편이고 너무 고요함 속에 있으니까
나만 아는 그 장소가 좀 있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조금 구경하자.
그래. 야, 여기 이쁘다.
진짜 좋지?
응.
온 보람 있어? 어때? 운전한 보람 있어?
보람 있어.
오. 옥수수 먹을래?
아니야, 옥수수 너 먹어.
아, 이러려고 싸왔구나.
나왔네.
이게 다 사두면 쓸 데가 있더라고요.
한 입만 먹어볼래?
맛있다.
그치? 먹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그러네.
무슨 어디 시골집 간 것처럼.
이야, 시원하다. 잘 먹었다. 야. 맛있네.
그치?
응.
다음에 또 사와 줄게, 시장 가면.
응.
가볼까?
그래. 비가 이제 덜 오는 것 같아.
너무 대화가 무해해서 좋다.
뭐야?
꼭 이거 타고 가야 돼.
와, 이거를?
사실 저거 타러 가는 거여가지고 여기서 여기 몇 년 다녔거든.
야, 너 잘한다. 야, 야, 미쳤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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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좋아요. 진짜 혼자 사는 게 새로 태어난 기분이에요. 독립하고 나서. <laughs> 뭔가 제가 저를 알겠는 게 제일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아마도 앞으로의 20대는 저의 취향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좋다, 좋다.
자기야! 자기야!